이와 같이 오필승 코리아 파이팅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필승 코리아 파이팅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오 필승 코리아 이렇게 있는데요. 몇 개예요, 숫자가?
아홉 개.
아홉 개가 있죠. 그럼 우리가 숫자를 보시면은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아홉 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쵸?
네.
왜? 영은 안 들어가요. 자연수라는 조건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자, 주어진 분수가 나타내는 자연수 중 가, 자연수가 돼야 되고요. 이 분수가요, 그쵸?
네.
이 분수가 가장, 어, 가장 작은 수일 때 A, A가 돼야 되는 거, 가장 큰 수일 때. 그러면 이 A 값이 가장 크려면 분모가 어떻게 돼야 돼요?
하나,
어, 분모는 작아야 돼요. 그쵸? 가장 작아야 되고요. 여기는 분자는 어, 커야 됩니다.
커야
자, 그래서 분자가 가장 작게 되려면 어, 우선은 우리가 코리아, 코리아는 똑같이 있잖아요. 여기, 그쵸?
네.
그럼 똑같이 있으니까 파이팅이 가장 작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쵸?
네.
네, 파이팅이 가장 작으려면 뭐가 돼야 돼요?
일, 이, 삼,
그쵸? 여기서 파이팅이 어, 코리아는 코리아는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팅이 일, 이, 삼이 돼야 되고 얘가 가장 큰 수가 돼야 돼요.
팔,
칠, 팔, 구, 그쵸?
네.
어, 어떤 게 오필승이 칠, 팔, 구가 돼야 됩니다. 코리아, 코리아는 약분이 될 거죠. 그쵸?
네.
어, 서로 똑같으니까요. 숫자가 어떻게 됐든. 그러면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이 수가 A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육, 하고,
얘랑 약분하면 구, 삼이 되겠죠. 그쵸?
네.
얘랑 약분하면 사가 되죠. 약분하면 얼마예요? 그래서 값이 칠, 사, 이십팔 곱하기 삼을 하면 되겠네요. 얼마? 팔십사가 가장 큰 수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B라는 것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B라는 문자, 여기 A라고 쓰고요. B라는 문자는 분모가 가장 뭐라고 했어요?
작은,
어, 작은 수. 얘가 가장 작으려면 여기 분모가 어, 커야 됩니다.
큰,
그쵸?
네.
여기는 분자가 어, 작아야 됩니다.
작아요.
자, 그러면 아까랑 반대로 하면 되겠죠. 그쵸? 코리아, 코리아는 약분이 되는 거고요.
네.
분모가 크려면 칠, 팔, 구가 돼야 되나요?
네.
어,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어, 어떻게 돼요? 이 결과가 자연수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렇게 쓰면 자연수가 안 나옵니다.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돼요. 그쵸?
네.
자, 자연수가 되면서 여기 분모가 커야 되는 거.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서로 수리하는 균형이 맞게.
얘하고 얘는 생각하지 말고요. 그쵸?
네.
그럼 여기는 파이팅이라는 거하고 파이팅하고 그 다음 여기는 음, 코리아, 아, 오필승입니다. 그쵸?
네.
네, 이 두 가지만 있는데요. 자, 얘가 얘가요. 얘가 커야 됩니다. 큰 수여야 돼요. 그쵸?
네.
얘는 작은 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써야 우리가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자연수가 되려면 그쵸?
네.
이것의 약수가 돼야 된다고요. 파이팅이. 맞아요?
네.
얘의 오필승의 약수가 돼야 됩니다. 약수가. 그럼 그게 누가 있을까요? 약수가 됐으면서 그러면 누가 커야 된다? 분자가 작아야 되잖아요. 그쵸?
네.
어, 그러면 약수가 될 수 있는 거 그런 숫자를 찾아야 되는데 그 어떻게 쓸 수가 있나요? 우리가 숫자는 이거예요. 이 숫자 중에서 여기서 지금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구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가장 이 B가 가장 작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네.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가 있어요?
일, 이, 삼?
일, 일이 있죠. 그쵸?
네.
우리가 일을 맞춰줄 수 있으면 돼요. 일을. 그래서 어떻게 썼냐면 여기가 어, 일, 사, 구가 이렇게 있으면 오필승이 일, 사, 구가 되고 얘가 이, 삼, 육이 되면요. 약분이 됩니까? 얘가 육, 삼, 십팔이죠. 그쵸?
네.
얘랑 얘랑 약분이면 이가 되고 이, 구, 십팔이 되죠. 그래서 일을 만들 수 있죠. 그쵸? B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일이라는 수가 될 수가 있고요.
네.
A는 팔십사가 됩니다.